제가 예전에 지금 강판을 제조를 하면서 가볍고도 튼튼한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서로 이렇게 기본 철 안에 알루미늄이라든지 뭐 필요한 것이 있을 거 아닙니까? 회사별로. 그럼 그거를 촘촘촘촘 이렇게 그 작은 알갱이 형태로 집어넣으면 튼튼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2탄입니다. 그 작은 알갱이 형태로 집어넣어 가지고 두 가지를 결합해 가지고 이런 뭐 이렇게 특이한 강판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가볍고도 튼튼하면서도 기본 뼈대는 이제 철로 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알루미늄 가벼운 소재를 갖고 두 가지를 결합하는 그런 강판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안에 알갱이는 다양한 형태를 띌 수 있다라는 거죠. 서로 힘이 이렇게 부딪혔을 때 가로, 세로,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그 다음에 또는 사선, 이런 종류의 다양한 형태 또는 크기가 알갱이가 대중소 각각 틀린 알갱이들을 배치함으로써 일종의 대나무박 구조인 여러 형태로서 여러 방향으로서 힘을 전달해 가지고 강하게 대나무 지진이 일어나도 대나무는 서로 얼기설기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땅이 서로 이렇게 뭐 견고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작은 알갱이들을, 다양한 형태의 작은 알갱이들을 집어넣는다. 그 중에서 이렇게 뼈대를 할 수 있는 식으로 심지를 집어넣는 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 그래서 뭐 철을 놓을 수도 있고 심지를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튼튼하게 만들고 그 안에 알갱이들을 집어넣는 형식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게 있을 때 제 거를 이제 되게 침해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2탄으로서 크기를, 입자의 크기를 갖다가 서로 틀리게 만들어주는, 철을 이렇게 녹여 가지고 철 강판에다가 알갱이들을 섞어주기 위해서 철을 이제 녹여서 이렇게 철물, 쇠물 넣고 안에서 이렇게 작은 이렇게 알루미늄 알갱이들을 갖다가 집어넣거나 또 다른 뭐 금속체를 이렇게 혼합해 가지고 섞어서 만들 수 있는데, 온도가 이제 어느 정도 식혀질 때, 온도가 어느 정도 식혀질 때 보다 더 작은, 그거보다 더 기존의 알갱이 알루미늄이라고 칩시다. 그럼 그보다 더 작은 형태의 그 가루가 된 형태를 갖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온도가 식혀졌을 때 어느 정도 그것이 보존되게 만들어주면, 그거 완전히 이렇게 거의 식혀질 단계쯤에서 이거를 갖다 가루가 된 형태를 같이 섞어주면 그렇죠. 그거는 일종으로 다 녹지 않고 들어가서 형성할 수 있거나, 어쩌면 그 녹는 상태에서도 온도가 식혀질 때쯤 해가지고 가루 형태로 이렇게 아주 미세한 가루 형태나 입자 형태로 막 집어넣었을 때 이것이 또 다른 특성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제조가 됐을 때 제 특허를 침해하시는 것이 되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강판 제조할 때 제가 이제 이렇게 입자의 굵기가 서로 그 틀린 대중소 이렇게 그것을 같이 결합을 했을 때 같은 철 소재로 만들어서도 쇠물을 녹일지라도 기존의 그 밀도가 좀 높은 것은 강한 뼈대를 구성을 하고, 밀도가 이렇게 좀 이렇게 점점점 작은 것들은 이게 네 번에 들어가서 이렇게 다른 금속을 갖다가 가루 형태로 집어넣었을 때는 또 다른 특성을 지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얘기를 했듯이 어떤 쇠물을 녹여 가지고 이렇게 볼록 구조를 만들었었죠. 볼록 구조를 다중 용수철처럼 볼록 구조 안에 다시 쇠물 채워놓고 볼록 구조 안에 다시 이렇게, 물론 그 비용은, 즉 시간은 많이 들죠, 만드는데. 하고 나서 볼록 구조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를 다시 또 볼록 구조를 또 만들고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번 해서 이렇게 쇠물을 채우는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것이 일종의 용수철, 다중 용수철처럼 용수철 안에 용수철, 용수철 안에 용수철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강한 탄성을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런 형태의 제가 가공 방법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부분을 통해서 뭐 이렇게 군사적 용도로서 뭐 이렇게 방탄막이다 이런 걸 이렇게 할 때 도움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강판을 제조할 때 또 다른 얇은 게 여러 가지 형태, 얇은 게 들어가고 그 안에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런 좀 가운데 두터운 거 들어가고 얇은 거 들어가고 두터운 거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줘서 변화를 줘가고 서로 간에 결합시키는 형태를 만들어 놨을 때 이것은 강력한 탄성을 가진 용수철 구조의 강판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서로 두께가 틀린 것을 이렇게 겹쳐서 배치를 해가지고 그걸 결합을 시켜주는 형태, 이런 형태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강력한 어떤 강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는 그것을 만약에 이렇게 가로로만 배치하지 않고 세로로 이렇게 배치를 해준다. 가로 세로 형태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강판을 제조를 했다. 제조하는데 좀 그렇죠. 비용과 시간이 좀 들긴 하겠지만은 그건 또 다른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다. 또 그것이 안 된다면 그거를 심지를 넣는 식으로 뼈대를 강하게 구성하고 용수철 특성을 갖게 하고 샌드위치식으로 이렇게 두께가 틀린 것을 강판에 배치하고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거는 두께 때문에 서로 각각의 특성이 틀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강판을 제조하시면 제 지적재산권을 침해하시는 부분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흑연과 이렇게 지금 배터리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리튬 이온 배터리 기준으로 했을 때 흑연 부분을 서로 입자의 크기가 틀린 것을 배치를 해 가지고 흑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보다 더 많은 에너지 밀도가 높은 것을 나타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종의 그 평균 예론을 따라서 서로 입자의 크기가 되게 틀리게 되면 파동의 형태로 전기가 저장이 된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실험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배터리 안에서도 뼈대는 강하게 단단하게 입자의 크기가 큰 것으로 넣어놓고 그 안에 흑연의 입자를 아주 미세하게 집어넣어 가지고 나노 형태로 하시든지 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구조를 그 안에 이렇게 채워넣음으로써 보다 더 지금 현재보다 더 많은 저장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 이렇게 지적재산권을 침해하시는 부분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다른 금속이다 그랬을 때 다른 금속도 역시 똑같이 그런 방식으로 제조를 하시면 회사별로 이제 틀리겠습니다만은 뭐 두께가 이렇게 틀린 것, 서로 입자의 굵기가 틀린 것을 각각 다르게 목적을 따라 배치해 놓으면 지금 현재 용량보다도 획기적인 전기 용량 증대가 가능하고 훨씬 더 안정적인 것이 가능하다. 실리콘도 보면은 이렇게 기존의 실리콘을 갖다 두께를 좀 두껍게 만들어 놓고 대중소로 만드셔도 되고 회사별로 뭐 자신들 마음이겠죠. 그래서 두께가 두꺼운 것은 뼈대 구조로 들어가고 아주 촘촘하게 나노 구조로 된 것은 이렇게 그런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식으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식으로 제조를 하는데 이번에는 실리콘 안에 실리콘에 탄소와 실리콘을 만약에 결합을 한다 할지라도 기존에 이게 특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있어서 그래가지고 탄소와 실리콘, 탄소 안에 실리콘을 갖다가 아니다. 실리콘 안에 보다 무게를 튼튼하게 뼈대 구조를 하기 위해서 흑연을 집어넣는 그런 방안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그 입자 크기가 이제 굵고 좀 큰 것을 뼈대 구조로 만든다고. 그래서 팽창 부분에 있어서 좀 억제를 해주는 그런 기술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걸 갖다 팽창을 좀 더 억제해 주기 위해서 실리콘 입자 안에 탄소 입자를 같이 결합해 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이게 팽창에 있어서 보다 더 한계를 지닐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팽창의 형태를 만약에 입자의 크기 형태를 만약에 정할 수 있으면, 입자의 형태를 정할 수 있으면 동그란 것보다 동그란 입자의 크기를 만약에 인위적으로 실리콘 형태를 제조가 가능하다 그러면 사각의 형태로 강하게 만들어 놓거나 이렇게 되면 서로 팽창에 있어서 한계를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형태도 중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만들어 놓으면 팽창이 쉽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두께가 이제 그 실리콘 두께를 입자의 크기를 하는 것을 전체 모양의 형태를 동그랗게 만들지 않고 이렇게 사각의 형태를 여러 겹의 사각의 형태로 외부 팽창을 만들고 거기서 이렇게 실리콘 더 작은 입자들을 첨첨첨 그 사이사이에서 배치해 가지고 억제, 그 부피 팽창을 좀 억제해서 오랫동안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된다 이 말씀입니다. 동그랗게 만들어 놓거나 입자 크기를 갖다 똑같이 만들어 놨을 때 그 실리콘이 팽창이 잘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팽창이 안 되게끔 이 두께, 입자 크기가 두꺼운 것을 같이 균일하게 배치해 놓거나 외곽에 더 배치해 놓거나 해가지고 팽창을 억제를 해주면 훨씬 더 가장 적절해야 되겠죠. 그것도 이렇게 지나치면 또 그렇죠. 좀 인위적으로 너무 억눌러 가지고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도 가장 적절한 형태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술을 이제 침범하시면 제 기술을 도둑질하는 것이 되겠습니다.